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1분 묵상, 오늘 욥기 8장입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 입을 엽니다. 그의 논지 역시 엘리바스와 다르지 않습니다만 빌닷은 엘리바스보다 더 모진 말로 욥을 공격합니다. 빌닷은 욥의 자녀들을 건드립니다. 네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두셨나니 라고 말합니다. 네가 당하는 이 고통뿐만 아니라 네 자식들이 그렇게 죽은 것 역시 하나님께 죄를 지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세상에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을까요? 병들어 썩어가는 내 몸도 몸이지만은 자식을 앞세운 부모 마음이라는 것. 더구나 10명의 자식을 한꺼번에 잃은 부모의 심정이란 필설로 다 할 수 없는 고통인 법인데, 그런 아비에게 이런 말을 한다는 것은 정말 매정하고 무정하기 이를 데 없는 행동이지요. 원수라도 지금 이런 때에 면전에 대고 이런 말을 하지는 않을 텐데 하물며 친구라는 사람이 이럴 수는 없는 일이지요. 당위와 명분, 자신의 의로 무장한 친구는 원수보다 더 사납고 무서운 적인가 봅니다. 빌닷의 입에서 아주 유명한 말이 나옵니다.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라는 말인데요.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상대방을 축복하는 말로 널리 사용되는 말입니다만, 이 말이 나오는 맥락을 생각한다면 글쎄 이 구절을 축복의 말로 사용할 수 있을까요? 욥을 향한 빌닷의 사나운 말은 계속됩니다. 하나님은 순전한 사람을 버리지 않고 악한 자를 붙들어주는 법이 없는 분 아니냐. 너는 하나님께 버림받은 거다. 왜냐고? 순전하지 않기 때문이다. 너는 악한 자다. 왜냐고? 하나님이 붙들어주지 않고 있지 않느냐 라고 말합니다. 이쯤 되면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한 정도를 넘어서 오만하다 해야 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을 인간의 지식과 경험의 한계 속에 가두어 두려는 태도, 오만한 겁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너무 확고해서 오히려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한 자로 판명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이래야 된다 하는 말은 선을 넘은 행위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그 어떤 사고나 언어, 또 경험이나 지식의 틀 안에 가둘 수 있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을 명심합시다.